배가 홀쭉해졌어.
어머.
이러면 옆에 또 한 사람이 그래 나도 해봤는데 괜찮아. 그러면 저도 솔깃하거든요.
그래.
근데 처음 오신 분들은 사죠.
맞아. 그래, 사지.
가서 사게 되죠.
아니 근데 지금 뭐 사우나 야매 시술부터 여러 가지 위험한 것도 있지만 사실 사우나 자체가 류지원 씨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짧게 갔다 오면서 냉탕이랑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장점이 있는데요. 길게 이제 장시간 동안 너무 더운 온도에 노출이 되면 피부 보호막 자체가 굉장히 약해지기 때문에 피부 건조증을 떠나서 이제 주름도 많아지고요. 또 모세혈관이 계속 확장이 되는 거예요.
어머야.
열 속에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안면홍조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사우나에 너무 오래 가 있으면 그 증상이 조금 더 심해질 수도 있고 굉장히 고온 다습한 환경에 계속 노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성분들의 그런 칸디다성 질염이라는 곰팡이성 질염도 계속 호발할 수가 있고요.
맞아.
심혈관이 약하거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장시간에 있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예.
그래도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좋은 점이 있습니까?
있겠죠, 설마.
좋은 점은 이제 근육을 이완시켜주니까 어머님들이 자꾸 가는 이유가 아프셔서 갔다 오면은 근이완이 되는 게 있는데 너무 장시간 있는 거는 또 오히려 정형외과 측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뜨거운 물에만 너무 장시간에만 있으면 근육이 계속적으로 이완되기만 하기 때문에 오히려 요통이 더 심해질 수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근육을 이완시켜주되 차가운 물로 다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신진대사도 활발하게 해주면서 이렇게 심혈관계를 단련시킬 수 있다라고 그러고.